천국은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 나라 곧 천국이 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처음 시작할 때 내뱉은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말씀으로 공생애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불러서 천국 복음을 가르쳤고 여러 곳에 다니면서 천국 복음에 대해서 전파하였습니다. 특히 마태복음 13장에는요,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가르침을 한대로 잘 모아놨습니다. 천국은 마치 무무와 같으니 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천국이 어떻게 이 땅에 이루어져 가는지 여러 가지 비유들을 통해 가르쳐 줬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몇 주 동안은 이 마태복음 13장을 통해서 천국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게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역시 천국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져서 길가에 떨어지면 새들이 와서 주워 먹었고, 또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졌는데 이 돌밭에 흙이 얕으니까 뿌리가 나서 자라다가 햇볕을 비치니까 말라 죽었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졌는데 얘가 뿌리를 내리고 자라고 있는데 가시떨기가 이 새싹의 기운을 막아버려서 죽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졌는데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다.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같이 읽었죠. 뭐라고 말씀하세요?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귀 있습니까? 죄송한 말씀이지만 귀 있습니까? 왜 예수님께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이야기할까? 이 성경을 자세히 읽으면 아시겠지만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말을 할 때 주님은 이 말을 합니다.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좀 귀담아 들어 라고 이야기할 때 어떨 때 귀담아 들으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장권사님이 멀리 가는 거야. 근데 갔다 보니까 좀 빠른 시일 안에 못 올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인수인계를 해줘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 고추 덮어야 돼, 뭐 이거 해야 돼. 그런데 김용식 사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야, 이거 얘기해. 근데 김용식 사님 딴 거 하냐고 안 듣고 있어. 그러면 권사님 어떻게 할까요? 좀 귀담아 들어! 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네. 좀 확 와닿으시죠? 중요한 얘기를 할 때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어떤 면에서 가슴 깊이 새겨야 할까? 사실 곡식의 씨가 길가나 돌밭, 가시떨기 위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좋은 땅에 떨어지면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 농사 지시니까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 아닙니까? 네, 누구나 아는 진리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뒤에 해석해 주시거든요. 씨 뿌리는 농부는 주님이고 씨는 말씀이고 밭은 사람의 마음이다 라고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사람이 좋은 땅이 되어야 한다는 것, 저는 새로운 이야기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럼에도 귀를 기울여야 할 것, 이 말씀에 어떤 뜻이 있는가? 먼저 그 어떤 것보다도 천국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된다는 겁니다. 천국에 대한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가장 먼저 뭐부터 이야기하냐면 이 씨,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한 사람 마음에 떨어지고 그 말씀이 그 사람의 내면을 흔들어 놓고 그 말씀으로 그의 삶이 변화되는 방법으로 천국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천국의 핵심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복음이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키고 그 말씀이 전파되는 곳에 천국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겁니다. 조혜련 씨가 최근에 방송활동을 열심히 하면서 간증도 열심히 다닙니다. 근데 이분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말씀을 읽어야 된다. 말씀이 사람을 변화시킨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고, 자기 어머니도 그렇게 신앙을 반대하던 분인데 말씀을 읽고 변화되기 시작하고 주변에 자기 연예인 동료들을 전도하기 시작하는데 그들에게 다른 걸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읽어야 된다고 이야기하니까 놀라운 게 뭐냐면 연예인들이 변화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받아들일 때 변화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천국이 임할 거라고 착각하고 그거를 좀 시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법이나 제도를 바꾸면, 뭐 정치 권력을 바꾸고 새로운 건물을 짓고 사람을 모아서 어떤 큰 일을 하면 천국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정권이 바뀌면 천국이 옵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 좋은 건물을, 교회를 많이 지면 천국이 임합니까? 우리 재은 집사님이 지난주에 이사했는데 새 아파트로. 자, 새 아파트로 이사하니까 천국이 임합니까? 아닙니다. 이 성경적인 방법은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한 사람의 마음에 심어지면 천국 운동이 시작됩니다. 그때부터 내가 비록 정말, 정말 초가삼간에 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임하면 그곳이 곧 천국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죽은 영혼을 살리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끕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23절인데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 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뭘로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지역, 한 나라와 한 민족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천국운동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지지만 나쁜 마음밭에서는 결코 이 천국운동이 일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는 겁니다. 주님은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지만 결실할 수 없는 나쁜 밭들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천국운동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밭에 떨어진 씨들이 결실하지 못할까? 오늘은 이 귀 있는 자가 들어야 될 이 두 번째 중요한 메시지가 여기에 있는데, 똑같이 예수님을 주로 믿지만 믿음의 삶은 다 똑같지 않다는 겁니다. 똑같이 교회를 다니고 똑같이 설교를 들어도 결실하는 사람이 있고 결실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수십 년 신앙생활했지만 전도 한번 하지 못하고 자신의 가정을 주님께로 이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반면 어떤 사람은 주님의 말씀으로 삶이 변화되어지고 기도응답을 체험하기도 하고 자신의 삶과 가정에 임하는 천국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보면 나쁜 밭에는 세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길가와 같은 마음밭입니다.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풀새 더러 길에 떨어지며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자, 여기에 보니까 길가에 씨가 떨어졌는데 어떻게 됐다 그래요? 새가 와서 그 씨를 먹어버렸다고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이것을요 19절에서 이렇게 해석해 주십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자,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사람의 마음에 뿌려지지만 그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한 때, 그러면 어떻게 된다? 악한 자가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버린다는 겁니다. 길가와 같은 마음의 밭의 특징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악한 마귀에게 빼앗기는 것. 이 천로역정 혹시 읽어보셨습니까? 네, 천로역정의 저자가 누구냐면 존 번연입니다. 이 존 번연이 교회를 다니고 있었지만 아직 구원의 확신을 갖지 못하고 살았던 어느 날 성경에 대해서 이런 의문이 생겼다고 합니다. 야, 나는 교회도 참 오래 다녔고 설교를 수많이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내 마음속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분명한 확신이 없고 왜 천국이 내 영혼에 임하지 않을까라는 궁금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오늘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말씀을 읽고 충격에 쌓였습니다. 자기 마음속에 떨어진 말씀의 씨를 악한 마귀가 빼앗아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아, 나한테 문제가 있었구나. 말씀을 아무리 들어도 이것을 악한 마귀가 다 빼앗아 가서 버리면 나는 소용이 없구나. 그래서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만일 마귀가 내 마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 간다면, 그래서 말씀을 대할 수 있는 안목이 없어지고 영적인 맹인의 상태에 내가 머물러 있다면 나는 지금까지 마귀에게 속고 있었구나. 그래서 그날부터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진지하게 귀를 기울이겠다고 결심을 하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진지하게 응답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말씀이 그의 영혼에 빛을 비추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참된 믿음에 도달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마귀가 우리 마음에 떨어진 말씀을 빼앗아간다는 사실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길가와 같은 마음밭의 비극입니다. 말씀을 아무리 많이 읽고 들어도 내 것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가로채 간다는 겁니다. 뿌리 내리기 전에. 이런 사람들에게는 결코 천국이 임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요, 돌밭과 같은 마음입니다. 5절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자, 돌밭은 흙이 아주 얇습니다. 씨는 뿌려졌지만 돌 때문에 뿌리를 내릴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예수님께서 20절, 21절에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자, 무슨 말씀입니까? 아까보다 나아. 길가에 떨어진 씨보다 좀 나아요. 왜? 뿌리를 내렸잖아. 돌밭 같은 마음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쁨을 받아들입니다. 아, 맞아, 맞아, 깨닫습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런데 조금 힘들어져요. 어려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 박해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말씀대로 사는 것 등을 돌려버립니다. 돌밭 같은 마음의 가장 큰 영적인 방해는요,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육신이라 할 수 있어요. 우리 육신은 언제나 편한 것을 찾습니다. 그래서 서 있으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이게 육신의 행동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것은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 진리인 줄 압니다. 예수 믿어야 천국 가야 된다는 것도 알아요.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것도 압니다. 그런데 삶의 어려움이 닥치면 슬그머니 믿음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됩니다. 여러분, 어느 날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청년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어느 부자 청년이 예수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아주 진지하게 영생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그래서 주님이 그 청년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나를 따라라. 그랬더니 그거 어떻게 합니까? 네. 아, 네, 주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가 재산이 많음으로 심히 근심하며 갔더라. 그럼 이후에 이 청년이 재산 팔아서 가난 나눠주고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이후에 얘기 나오지 않아요. 근데 추측컨대 오지 않지 않았을까? 아마 그는 예수님 만나기만 하면 영생도 얻고 마음의 평안도 누리고 세상적인 성공도 누리고 뭐 이렇게 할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고 나눠주고 와라 라고 이야기하니 얼마나 고민되겠습니까? 왜 그가 주님을 떠났을까? 말씀이 그의 내면 깊은 곳에 뿌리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생은 얻고 싶지만 주님을 위해 자기 것을 버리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마치 이와 같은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복음 받고 싶어. 근데 내 것을 희생하고 싶진 않은 것. 우리가 말씀대로 살다 보면 어려움에 부딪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용서하고 이해하고 품어주고 사랑하는 것이 말씀이잖아요. 이해하고 품어주라고, 내어주라고, 내 것을 내어주라고. 그런데 어떻게 해요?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면 그게 가능합니까? 안 되거든요. 어려움도 박해도 견딜 힘이 그 우리 가운데 없기 때문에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요, 결코 천국이 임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밭입니다. 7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가시떨기 위에 말씀의 씨가 떨어졌습니다. 싹이 나고 자랍니다. 아주 잘 자라요. 그런데 가시떨기에 눌려서 결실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늘지면 자랍니까? 안 자라거든요. 주님은 이 가시떨기 밭에 대해서 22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자, 무슨 말씀입니까? 말씀을 듣기는 들어. 그런데 하나님 말씀보다 뭐가 더 큰 거예요? 세상의 염려, 재물에 대한 욕심. 그 마음에 가득히 그 꽉 차 있으니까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결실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가시떨기 밭은요, 세상의 염려, 물질의 유혹입니다. 우리 주위에 세상의 염려와 물질의 유혹 앞에 넘어지는 사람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염려를 한 주 동안 하고 사셨습니까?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나는 일주일 동안 걱정 하나도 안 하고 살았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원권사님 할렐루야. 박수 한번 칠까 우리? <laughs> 아, 진짜로. <laughs> 네. 왜냐면 우리는 저희 집사람이 맨날 저한테 물어봐요. 저녁 뭐 먹어? 그러면 그 고민을 나랑 짊어지는 거야. 그러면 제가 얘기해요. 당신의 고민은 당신이 짊어져. 그냥 아무거나 해주면 먹을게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그런 작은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인데, 아, 그럼 어떡하지? 감자 심으면서 올해 비 많이 안 오면 어떡하지? 잘 안 열리면 어떡하지? 고추 심으면서 고추 망하면 어떡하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들을 우리는 염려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말씀, 복음을 듣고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도 꾸준히 잘하고 있는데 우리 내면에 주님보다 세상의 염려와 물질에 대한 욕심이 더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문제는 뭐냐면요, 이런 사람에게는 아무리 천국 복음이 들려줘도 결실할 수 없다는 겁니다. 왜? 결실하려 그러면 그 염려가 우리를 엄습해서 막아버리고 욕심이 우리를 엄습해서 막아버리기 때문에. 여러분은 혹시 하나님과 돈, 말씀과 세상을 동시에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수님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고 교회도 사랑하고 세상 것, 돈도 사랑하고 명예도 사랑하고 뭐 한꺼번에 다 나는 다 사랑할 수 있어 하시는 분 혹시 계십니까? 아주 결론은 분명해요. 성경은요, 우리가 결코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사랑할 수 없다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을 짓눌러 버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주님의 제자 사도 요한도요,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자, 이 말씀에 예수님도 그렇고 요한도 그렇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둘 다 사랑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선택을 해야 한다. 그럼 여러분은 하나님입니까? 세상입니까? 뭐 물어볼 걸 물어봐야지. 교회 와서 앉아서 예배드리고 있는데 제가 잘못 물어봤죠, 그죠? 노인정 가서 안 다니시는 분한테 물어봐야 정상인데. 물론 이 말씀은요, 예수 믿는 사람은 돈 벌지 말라? 이 뜻일까요?
예수 믿는 사람 세상 재미 다 끊어버려라. 여행도 가지 말고 놀러도 가지 말고 골프도 치지 말고 이렇게 하라는 말씀일까요? 우리는요, 예수님 믿고 있는 동안 얼마든지 가족과 어울려서 즐거운 시간 보내도 됩니다. 직장과 사업을 통해서 많은 재물 모아도 됩니다. 문제는요, 그 내면의 동기예요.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다간 결국 실패하고 만다는 겁니다. 왜 돈을 버는지, 왜 직장을 다니는지, 내가 놀러 다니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 내면의 동기가 아주 분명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을 사랑해야 하고 먼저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가시떨기와 같은 세상의 염려, 물질의 유혹에 넘어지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안에 가시떨기를 걷어내야만 거기에 곡식이 자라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여기까지 가요. 가시떨기에 떨어진 말씀의 시작까지 가요. 그렇지만 자라서 결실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걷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의 유혹과 염려, 근심, 걱정. 여러분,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은 염려하지 맙시다. 염려하지 맙시다. 나 자신한테 스스로 얘기하세요. 아, 염려 좀 하지 말아라. 안 되면 어떻게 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채워주신다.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밭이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 주님은 좋은 땅에 씨가 떨어져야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할 수 있다고 가르쳐 주는데, 자, 23절에 좋은 땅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자, 여기 보니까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는 자? 깨닫는 자래요. 근데 이거를 제가 누가복음 8장에 이제 똑같이 씨 뿌린 자의 비유가 있는데 여기서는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누가복음 8장 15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여기서 깨닫고라는 단어 대신에 지키어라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좋은 땅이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는 것, 곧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볼까요? 깨닫고 지키고. 그러므로 결실하지 못하는 밭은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순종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어떤 분은 이렇게 얘기해요. 아우, 아무개 집사가 들어야 되는데, 아우, 내 남편이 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깨닫는 겁니까? 잘못된 겁니까? 잘못된 거죠. 나한테 들리는 말씀으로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길가와 같은 마음은 마귀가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가 버리고, 돌밭 같은 마음은 말씀에 깊이 뿌리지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환난과 박해가 오면 쉽게 넘어지고, 가시떨기와 같은 마음은 세상의 염려, 물질의 유혹에 막혀 결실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좋은 땅에 뿌려진 씨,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습니다. 마음에 깊이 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그 말씀은 그 사람 마음을 변화시키게 되고, 그 말씀이 그 사람에게 응답하게 되고, 말씀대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자신의 삶을 붙들어 매고 순종하면서 인내하는 사람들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지방에 아주 소문난 교회가 되었어요. 그 비결이 뭐냐면 바로 이 좋은 땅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함께 읽어볼까요? 사도 바울이 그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그들이 사도 바울이 설교할 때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자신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았어요. 그러자 그 말씀이 그들 가운데서 역사해서 놀라운 결실을 맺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람의 말은요, 어떤 때는 능력이 되기도 해요. 사람의 말이 사람을 울리기도 합니다. 제가 김창옥 쇼를 가끔 보거든요. 보면서 저 되게 많이 울어요. 잘 안 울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렇게 혼자 보면서 이렇게 눈물이 주르르 흘러요. 그래서 보면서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 위로의 말이 들리기도 하고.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울고 제가 변할까요? 안 변하더라고요. <laughs> 안 변해. <laughs> 보고 아 맞아, 내 아이들을 사랑해야 돼, 아이들을 좀 잘해줘야 돼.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준이하고 하윤이하고 투닥거리고 싸워서 내 손들어! 내가 이렇게 혼냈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안 변해요. 그 사람의 말을 듣는다고 내가 그냥 감동해서 눈물 흘리기도 하고 마음에 좀 울림이 있어서 눈물 흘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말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영혼의 울림이 시작되고 그 사람은 변화되기 시작됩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좋은 땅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은 땅이 될까요? 어떻게 하면? 사실 최근에 농사 이제 다 시작하셨으니까 비닐 다 씌우셨죠? 비닐 다 씌우셨어요?
<laughs> 근데 밭 농사 지시려면 어떻게 하세요? 농사 별로 없어요? 네. 밭을 갈아야 됩니다. 반드시 갈아야 돼요. 농부가 씨를 뿌리기 위해서는 갈아 엎어야 됩니다. 분명한 것은요, 그대로 있는 밭, 길가와 돌짝밭에 그대로 있는 밭에서는 결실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다니는 길에 자갈이 나뒹구는 그 돌밭에는요, 가시떨기가 그대로 있는 밭에는 아무리 좋은 씨를 뿌려도 자라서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좋은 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갈아 엎어야 돼요. 갈아엎다는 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 쟁기질로 땅을 뒤집고 삽이나 곡괭이로 호미질로 단단한 흙을 부수고 자갈들을 꺼내고 돌멩이 다 끄집어내고 잡초나 가시떨기 나무 다 제거하는 과정을 겪으면 그 땅은 좋은 땅이 됩니다. 성경에서는 이 갈아엎어지는 과정을 회개라고 말하기도 하고 변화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것이 귀 있는 자들이 들어야 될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갈아엎어지는 과정에는요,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갈아엎어지는 과정은 갈아엎는 농부도 힘들지만 그 땅도 가만히 있으면 편하지만 갈아엎어지면서 내 안에 있던 돌멩이도 튀어나오고 안 좋은 것들도 나오게 되고 그런 아픔들이 계속 있습니다. 결코 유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런 아픔을 통해 갈아엎어져야만 좋은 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때로 고난이라는 아픔을 통해 사람들을 좋은 땅으로 만들어 나가기도 합니다. 고난 앞에서 사람들은 깨어지고 낮아지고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갈아엎어진다는 것, 그런 아픔을 겪는 것, 바로 좋은 땅으로 변화되어 가는 과정 중에 있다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들은요, 한결같이 일어 갈아엎어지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요셉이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다윗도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이 고난이라는 쟁기질이 있을 때 삽이나 곡괭이, 호미처럼 땅을 우리가 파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찔림이 있고 아픔이 있고 뒤집어지는 과정을 겪을 때, 그럴 때 아프더라도 감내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좋은 땅이 되어가는 과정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 거 되기 싫다고 아무 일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고 가만히 있으면 절대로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온갖 세상 지식은 다 가지고 있지만 자기 아집, 자기 생각, 자기 사상으로 꽉 묶여있는 사람 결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갈아엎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시밭과 같은 우리의 마음이 좋은 땅이 되도록 기도해야 되고, 잘못된 생각과 나쁜 삶의 태도를 버리기 위해 기도해야 되고, 내 아집과 고집을 버리기 위해 하나님 앞에 굴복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듣기는 잘하지만 조금만 힘들면 불평부터 먼저 하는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되고, 평생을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갈망보다 세상 욕심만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을 버리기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진지하게 하나님 말씀 앞에 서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천국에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을 듣고 순종해 보십시오. 그리고 인내로 결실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주님 반드시 오늘 말씀처럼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위해서는요,